구매 후기에 너무 부드럽게 잘 먹었다. 그 소리 되게 좋죠. 지금은 하얀 근막이 되게 많잖아요. 얘가 되게 질긴 부위예요. 질겅질겅하게 씹히는 맛 이런 것들이 이렇게 근막이에요. 엄청 많아요, 이게. 근데 원가 계산하면 이걸 뜯어낼 수가 없는데 <laughs> 제가 이런 걸 되게 싫어해요. 제가 싫어한 거는 자꾸 엄청 열심히 제거하는 편이에요. 냉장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. 사실 냉동은 이렇게까지는 못해요. 꽁꽁 얼었기 때문에 이걸 분리할 수가 없죠. 이게 다 근막이에요. 얘를 먹을 수가 없어요. 이렇게 질긴 거를. 아이고, 얘가 이제 이렇게 갈라지면 끝.